증평의 미래소나무입니다. 이거를 소나무 밭에 풀약을 하려고 하는데, 하이로드, 하이로드를 이게 이제 열 단말인데 사 리터짜리 반을 보여. 그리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기 접착제, 접착제를 또 삼분의 일 이렇게 붓고는, 접착제를 좀 많이 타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놓고 이거를 이제 잘 섞어요. 이렇게 잘 섞어준 뒤에, 그러면 이제 이게 말강물이었다가 이 하이로드 붓고 접착제 붓고, 그러면 이제 얘들이 이제 농약이 다 이제 섞였다 그럴 적에는 이제 풀약을 주러 가는 건데, 이게 왜 이거 하이로드를 쓰느냐면, 나는 이게 하이로드를 쓰면 이 풀이 뿌리채 죽어요. 뿌리채 죽어갖고 이제 시동 걸어. 왜 안 걸려? 응? 왜 그래? 한번 걸렸잖아. 이제 내려와.
이 풀이, 이 풀이 저 가을에는 씨 생기기 전에 풀약을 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이 풀이 떨어지잖아. 이, 이, 이 씨가 떨어지면은 한번 한 개가 막 몇백 개씩 떨어피는데 한번 잘못하면은 이 풀을 밭에다가 이제 그냥 내버려서 풀씨를 떨어지게 해주면은 이게 풀씨가 땅에서 백 년이 가요, 백 년. 이 풀씨가 백 년이 가기 때문에 이게 풀, 풀이 씨가 이제 그렇게 꽃이 펴서 영으기 전에 풀약을 해야 돼요. 이 소나무에 뭐, 이게 이제 풀약을 할 적에는, 소나무에 할 적에는 이 카바, 이 카바를 세우던지 이제, 이제 한 말짜리 통에다가 약을 타갖고 그 카바가 있어요, 카바. 요런 카바가. 요런 카바가 있으면 저 젖틀이다 이렇게. 이제 지금부터 내가 이 나무 젖에 풀약하는 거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해갖고 그냥 이렇게 나무에 조금씩 다 주겠잖아요. 이 이파리에만 안 닿고 그냥 저기만 하면 된다고. 이런 식으로다가 이제 이렇게 이제 이걸 번쩍 쳐들고 하면은 저기가 되니까 이런 식으로 다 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나는 이거 소나무 밭에 제 풀약을 하걸랑요? 뭐 나무에 조금씩 묻는다 그래서 나무에 뭐 이상이 있거나 뭐 그런 건 없어요. 이 풀이, 풀씨를 가을에 한번 받아놓으면은 보통 백 년 이상 가기 때문에 풀씨를 절대 가을에는 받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씨가 꽃이 펴서 씨가 매달리라고 이렇게 매달려서 막 그 저기 될 적에 미리, 미리 한번 이렇게 해줘야 돼. 그래야지 얘들이 풀씨를 그 안 받는다고 밭에다가. 풀씨를 받지 말아야지. 풀씨를 받으면 한 해 받으면은 이게 한 꼭지에 몇백 개씩 막 매달려 있기 때문에 계속 풀약을 해야 돼요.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얘들을 일 년에 한 세 번 정도 하걸랑요? 풀약을? 풀약을 한 세 번 정도 빼냐 안 해요. 이렇게 해서 편하게 한다고.
예, 이런 식으로다가 소나무 곁에 이렇게 뿌려도 뭐 소나무 뭐 지장은 없어요. 내가 해본 결과. 그래 나는 이렇게 일부러 카바를 씌워서 이런 식으로다가 계속 시작을 한다고요. 일 년에 이제 요게 이제 요번에 세 번째 하는 건데, 세 번만 하면은 뭐 요거 이제 봄에 한 오월, 오월 한 십오 일경에 한 번 하고, 장마, 장마 지기 전에 한 번 하고, 이렇게 풀약을 하면 돼요. 풀약을 해서 해야지. 그거 그냥, 그냥 막 이걸 예초기로 깎는다 뭐 한다 그러면 몇백 평씩, 몇천 평씩 되는 걸 어떻게 다 그걸 저기로야 예초기로 깎어. 힘이 들어서 그냥 이렇게 풀약을 주고 말해야지. 그러니까 이제 그 힘들게 하시지 말고 이렇게 풀약으로 하셔. 풀약으로. 내가 소나무에 뭐 소나무를 몇십 년을 키웠어도 제 풀약으로 닦걸랑요. 그래도 나무에는 이상 없어요. 그래 이제 이런 나무들 보셔. 이런 나무들. 이런 나무들 뭐 내가 풀약해서 여태 키웠는데 무슨 이상이 있어? 이상 하나도 없잖아요. 이제 이렇게, 이렇게 풀약을 하시라고. 내년부터 올해라도 이렇게 풀약을 하면 나무 키우는데 아마 이렇게 풀약을 해서 하면은 엄청 쉬워요. 이런 식으로 하셔, 풀약을. 여기 봐요. 이런 데 같은 경우는 내가 세 번 했는데 올해 풀이 없어요, 별로. 그래도 혹시 풀씨가 생길까봐 미리 풀씨가 생길까봐 한번 던져주는 거예요. 그래 앞으로는 소나무 밭에 비닐을 안 씌워서 소나무를 심거나 풀이 많거나 그러면 괜찮아요, 풀약을 해도. 그리고 꼭 풀약 하실 적에는 숨이, 아니, 그, 저, 뿌리채 죽는 거를 해야 돼, 뿌리채. 왜 그러냐면, 뿌리채 안 죽으면은, 이 이파리만, 이파리만 죽는 거로 하면은, 여기만, 요까지만 호로록 죽고는, 죽고는 뿌리가 살아있으니까 금방 올라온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뿌리채 죽는 걸 뿌리면 뿌리까지 죽기 때문에 한참 있다 약, 저, 일 년에 한 세 번, 세 번 정도만 뿌려도 충분하걸랑요. 그래, 뭐, 이런 애들 뭐, 뭐, 내가 뭐, 그, 저기 했다고 그래서 아무 이상 없잖아. 소나무에. 이런 애들 뭔 이상이 있어. 이 밑에 껍데기에, 껍데기에 풀약이 이렇게 다도 그렇게 뭐 크게 뭐 지장이 있거나 그런 건 없어요. 그래, 이제 풀약은 하이로드가 뿌리채 죽이는 거걸랑요. 그거로 해갖고 카바를 씌워서 그냥 또 여기다 빡 대고 주지 말고 이렇게 옆으로 다 살살 피해가면서 이렇게 주시면 아마 밭에 그 풀 키우기가 쉬울 거요. 증평의 미래소나무입니다. 이 풀약 하는 거를, 풀약 하는 거를 이제 하도 이거에 이제 예초기로 깎거나 뭐 이렇게 하면 힘이 들어갖고 그러니까 이 풀약을 하셔서 편하게 하시라고 한번 보여주는 거요. 저 스미치온, 아니, 하이로드, 하이로드를 이제 여기다 이렇게 뿌리고 뿌리채 줄게.
하이로드.
그래야지 한동안 가요. 이게 풀이 안 나고. 그리고 이제 소나무에 약하는 건 뭐가 있거나 그러면 스미치온이로 하고, 벌거지가 많거나 뭐 그 저기가 있으면 스미치온이로 하고 그러면 돼요. 저 이거로다가 저 풀약 그 하는 방법을 마치겠습니다. 증평 미래소나무입니다. 시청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